자빠져버렸다. 이거 어떻게 내려가노? 기분 봐라. 나 머리 얼었다. 부서지겠다. 알아서. 와우. 와우. 눈 밟고 가야지. 여기 아무도 안 밟았다. 으, 추워. 눈 미쳤다. 날리는 거. 저 위에 있는 거 날리는 거 미쳤다. 아, 이제 춥다. 아, 이게 무슨 일이야. 속도가 왜 이렇게 느려? 어, 계단 나 자빠질까봐 엘리베이터 탔더니 이게 무슨 일이야? 뭐야, 아직도 도착 안 했어? 와, 지하철 늦겠다. 망했다. 어떻게 하냐. 어떡해. 언제 와? 너무 추워. 열차 언제 와? 학원 지각하는 거 아니야? 오늘 칵테일 커피 만드는 날인데. 추워. 모라를 일으켜 따따따따따따따따따 또 모라를 일으켜.
지금 들어오는 열차는
아니 이거 청량리행 열차라면 왜 당역 통과야? 이런 뭔 개소리야. 빨리 와. 나 학원 늦으면 안 돼. 추워.
얘가 나, 얘가 훨씬 낫죠. 아까 거 아닌가? 그죠, 얘가 낫죠.
이거는 별거 없어.
공사가 성남에 성남에 있었어요.
한 시간 십 분 만에 왔다. 한 정거장 남았는데 열차 굳이 그때 회송열차를 굳이 왜, 왜 회송열차 때문에 열차 더 늦었다. 멀어 죽겠다. 한 시간 십 분 걸리면 어떻게 맨날 진짜 계속 서동창행 주구장창. 어이가 없다. 춥다. 손이 얼어 붙을 것 같다. 아, 손이 얼어 붙을 것 같아. 핸드폰도 너무 작고 어머. 아휴, 아. 눈사람.